RISE 미국 테크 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은 미국 테크백 성격의 주식 노출을 가져가면서 나스닥 백을 기초로 한 콜옵션을 매도해 옵션 프리미엄을 만들고 이를 월분배 재원으로 활용하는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기준으로 기준가격은 만 천삼백팔십이 원, 시장가격은 만 천삼백칠십 원으로 차이는 십이 원 수준입니다. 같은 날 기준 순자산은 이천이백사십팔 점 영영억 원으로 표시돼 있고 총보수는 연 영 점 이오공공 퍼센트로 안내됩니다. 위험 등급은 이 등급 높은 위험으로 표기돼 있어 월분배형이라고 해서 변동성이 낮은 상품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최근 일 개월 공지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십일월 말 분배 일정이 안내됐습니다. 지급 기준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일, 지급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이며 RISE 미국 테크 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의 일좌당 예상 분배금은 백구십삼 원, 분배율은 일 점 칠오 퍼센트로 공지돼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월분배가 월마다 같은 금액을 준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분배금은 옵션 프리미엄과 시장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투자자는 분배금 자체보다 분배를 포함한 총수익이 목표에 부합하는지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이 상품은 테크백 성격의 포트폴리오 위에 옵션 전략을 얹은 형태라 구성 종목이 사실상 빅테크에 크게 노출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기준 top 보유의 인베스코 나스닥 백 이티에프가 삼십이 점 육일 퍼센트로 가장 크고 그 다음이 애플 육 점 칠오 퍼센트, 엔비디아 육 점 사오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오 점 육일 퍼센트, 알파벳 오 점 이사 퍼센트, 아마존 사 점 영칠 퍼센트 순으로 안내됩니다. 원화 예금 삼 점 칠삼 퍼센트 같은 현금성 자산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는 기술주 방향성에 매우 민감한 구조입니다. 따라서 월분배를 받더라도 기초자산이 흔들리면 기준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을 전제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핵심 메커니즘은 나스닥 백 콜옵션을 매 영업일에 십 퍼센트 비율로 매도하는 방식입니다. 옵션을 팔면 프리미엄이 들어오고 이 프리미엄이 월분배 재원에 기여합니다. 다만 대가도 있습니다. 테크가 매우 강하게 급등하는 구간에서는 옵션 매도 포지션 때문에 수익의 일부가 상쇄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변동성이 커져 옵션 프리미엄이 두터워지는 환경에서는 분배 재원이 늘어날 여지가 있습니다. 또 기초지수는 배당금과 옵션 프리미엄이 재투자되는 총수익 지수로 설명돼 있어 분배금만 떼어내서 성과를 판단하면 실제 체감과 엇갈릴 수 있습니다. 첫째, 위험 등급이 이 등급 높은 위험으로 표기된 만큼 가격 변동이 클 수 있습니다. 둘째, 환노출형이라 달러 약세 국면에서는 원화 기준 성과가 깎일 수 있습니다. 셋째, 분배금은 고정이 아니라 월별로 변동할 수 있고 분배율이 높아 보여도 분배락 이후 기준가격 하락이 동반되면 총수익이 기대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넷째, 옵션 전략에는 롤오버와 시장 급변 시 손익 구조가 비선형으로 바뀌는 특성이 있어 단순히 배당형 자산처럼 안정적이라고 가정하면 위험합니다. 다섯째, 시장 가격과 기준 가격 사이 괴리가 커질 때 매수와 매도 체감 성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매매 시점에는 기준 가격과 괴리를 같이 확인하셔야 합니다. 월분배 목적이라면 목표는 현금 흐름과 총수익의 균형입니다. 첫째, 매월 분배 공지에서 지급 기준일과 지급 예정일을 확인하고 분배금이 백구십삼 원처럼 공지될 때도 월별 변동 가능성을 전제로 예산을 잡으셔야 합니다. 둘째, 단일 상품에 의존하기보다 월분배 이티에프 여러 개로 분산하면 분배 변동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매수할 때는 기준 가격과 시장 가격 차이가 작은 구간을 선호하시는 편이 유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에는 만 천삼백팔십이 원과 만 천삼백칠십 원으로 차이가 십이 원 수준이었습니다. 넷째, 환율 민감도가 부담이라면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환노출 비중을 먼저 정해두고 그 한도 안에서만 비중을 조절하시는 것이 깔끔합니다. 마지막으로 월분배형은 배당 수익률 숫자 하나로 결론 내리기보다 같은 기간의 기준가격 흐름과 분배금을 합친 총수익으로 점검하셔야 월배당 투자 목적과 실제 결과가 어긋나지 않습니다.